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사일본어 JLPT 강사 우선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공식 문제 함께 풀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묻는, 푸는 문제는 파트 오가 되겠습니다. 자, 이 파트 오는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신 대로 유의어 표현 찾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다섯 문항으로 출제가 되고 있죠. 예. 자, 그러면 시간을 조금 드릴 테니까, 자, 여러분들은 하선 부분에 제시된 단어를 대신할 수 있는 표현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아시죠? 자, 일단 먼저 문제부터 한번 풀어보죠. 자, 시간 잠시 드리겠습니다. 자, 푸셨습니까? 네. 자, 조금 여기서 시간이 조금 걸렸을 것 같긴 한데 같이 풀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이 파트 오는 총 다섯 문항으로 출제가 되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형용사도 보이고 연어도 보이고 명사에서 동사화 시킨 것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죠? 예. 자, 품사가 다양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일단 먼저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표, 이 문제 안에서는 부사도 출제가 됩니다. 예, 까다롭게 부사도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꼼꼼하게 공부를 하셔야 될 파트이겠습니다. 자, 먼저 이 문제는 어, 출제가 어떻게 되냐면 문제를 만들 때, 자, 일 번부터 여러분들께서 선택지가 네 개가 지금 보이고 있는데 이 문제 예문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다 넣어도 말이 됩니다. 자, 우리가 앞서 파트 사에서는 예, 문제 안에서 가로 안에 가장 적절한 어휘를 넣어서 어, 말이 되네 라고 하면은 그게 답이었는데, 자, 이 문제는 전부 다 네 개가 다 말이 될 겁니다. 자, というのは 라는 건, 자, 愉快다 라고 하는 이 단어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이걸 대신할 수 있는 쉬운 말을 찾아주셔야 돼요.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읽었습니다만 이 단어는 앞서 보시는 바와 같이 신변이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자, 즐거울 유자에다가 케알케자라고 해서 표기 파트에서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 한자이니까 같이 살펴봐 주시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죠. 그리고 답은 바로 나온 것 같긴 한데, 자, 같이 한번 봅시다. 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읽으면 高橋さんはとても愉快な人だ. 자, 라고 해서 유, 짧게 읽고 그 다음에 快라고 읽어 들어갑니다. 愉快 하시면 안 됩니다. 다른 의미가 되니까. 자, 그러면 愉快な人だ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유쾌하다는 것은 재밌고 즐겁다 라는 뜻이 되겠죠. 답 찾으셨죠? 자, 바로 연결해서 面白い를 정답으로 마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 한자가 面白い예요. 여러분들 히라가나만 계속 공부하신 분들 한자 표기도 같이 아울러서 기억을 해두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선택지 같이 학습해가면서 아, 이 문제에는 이런 단어들의 형용사가 들어오는 거구나 하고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おしゃれだ. 자, 이 おしゃれだ라는 것은 나형용사로, 그죠? 명사도 쓰입니다. 음, 멋짐이란 뜻으로 쓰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는 おしゃれだ 그러면 세련되다, 멋지다라는 뜻으로 쓰는 편이죠. 또는 그런 사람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親切な 친절하다. 자, 그 다음 연속해서 かわいい 귀엽다. 네, 그죠? 예. 아마도 단어수 또 답이 되네 하고 문제 못 푼 사람도 있고, 자, 바로 보시면서 답을 찾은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자, 愉快다. 자, 이거는 재밌고 즐겁다라는 뜻으로서 유쾌한 사람이다, 愉快な人다 또는 愉快な一日を過ごした 라는 예문도 만들 수 있겠습니다. 그죠? 네. 자, 확인하시면서 다음 문제 이십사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십사 번에서는 조금 어려운 표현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공부를 중급 레벨의 공부를 하신 분들은 들어보셨을 단어예요. 자, 이 표현이 우리가 やむを得ない라고 하는데, 예, 이로 끝났기 때문에 형용사처럼 보이긴 합니다만 엄격하게 엄밀하게 이해하면 형용사라고 단정하기는 어렵고 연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근데 이 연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やむ라고 하는 것과 えない가 붙어서 예, 새로운 의미를 나타낼 때예요. 그래서 어, 전혀 관계가 없는 단어가 두 개가 붙어서 결합을 해서 새로운 관념을 나타내는 말로 만들어질 때, 자, 이거를 우리가 연어라고 하는데 관용적인 표현도 거기에 해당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 やむを得ない는 우리가 왜 ありえない라고 해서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처럼, 자, 이 やむを得ない는 어쩔 수 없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다라고 해서 どうすることもできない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예, 어떻게도 할 수가 없어. 자, 그, 어, 어떻게도 할 수 없으니까 그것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표현이죠. 자, 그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それは確かにやむを得ないことだと思う. 자, 그것은 확실히 어쩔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해 라고 해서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어쩔 수 없다, 하는 수 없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 쓰는 표현이 바로 보이고 있습니다. 정답 한번 체크해 볼까요? 자, 정답 다 같이 몇 번? 사 번이 마크가 되겠죠. 仕方ない. 자, 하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가장 가깝게 이 단어의 의미를 알아야지만 내가 평소 자주 썼던 仕方ない를 답으로 체크를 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일 번 선택지부터 단어 자, 해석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もったいない. 자, 자주 들어보셨죠? 이 형용사입니다. 아깝다라고 하는 뜻이기도 하고요. 자, 요 아깝다. 자, 우리가 아깝다라고 하는 것은 물건 같은 거 버렸을 때도 시간도 아깝다 할 수도 있고, 그죠? 네. 예, 음식물 같은 것도 쓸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가분하다라고 하는 표현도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조금 이 급 레벨에서는 조금 어렵다. 가분하다, 항송하다라고 해서 가분한 말을 받았다. もったいない言葉をいただく 이러면은 가분한 말, 항송한 말을 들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情けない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급의 레벨의 학생들 보통은 한심하다는 뜻으로서 情けないな. 자, 이렇게 해서 들어보셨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제 情け라고 하는 것을 조금 한자로 적으면 이 정자를 적고, 자, 이렇게 해서 情け라고 하는데 情けない가 되면 한심하다라든지 또는 뭐 딱하다, 자, 라고 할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情け는 또 하나가 인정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정이 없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情けない는 예, 몰인정하다.
정하다. 자, 라고 하는 뜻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조금 더 레벨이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가장 기본은 한심하다, 딱하다, 情けない. 자, 형용사 체크해 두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つまらない 시시하다, 하찮다. 그죠? 예, 시시하다라고 해볼까요? 네. 자, 시시하다 또는 하찮다, 仕方ない 하는 수 없다. 자, 가장 적절한 やむを得ない를 대신하는 사 번으로 정답을 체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음, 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께서 息抜きした方がいいですよ 라고 돼 있는데, 자, 문제를 넣어보니 조금 기다리는 편이 좋아, 서두르는 편이 좋아, 조금 쉬는 편이 좋아, 일하는 편이 좋아. 다 말이 되죠? 예. 자, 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죠? 자, 요렇게 생긴 어려운 글자를 정확하게 알고 이것을 대신하는 쉬운 표현으로 대부분 출제가 된다. 자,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좀 어려운 한자가 지금 들어왔습니다. 아마 예, 요것도 뭐 이거 정도는 지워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요 한자를 여러분들께 보시면 이렇게 신변이 붙어 있는데, 보통 우리가 신변이 붙었다는 것은 요렇게 생긴 한자를 마음 신변이라고 하는데, 예, 신변은 보통 그 정신세계, 멘탈세계, 감정을 나타내는 표현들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요것을 숨쉬, 숨쉬, 어, 숨이라든지, 자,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숨이나 호흡을 가리키는 표현에 예, 息라고 하는 훈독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식이라고 하지 않고 소쿠라고 읽어야 되는 읽기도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숨을 쉬다라고 해서 훈독으로 자, 息抜きした方がいいです라고 해서 息抜き는 한숨을 돌림, 숨을 돌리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조금 기분 전환으로 예, 쉬다라는 뜻으로 쓰는 한숨 돌리다를 息抜きする로 활용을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息抜き로 활용을 할게요. 자, 息抜きする. 자, 한숨 돌리다, 중간에 잠시 쉬다, 기분 전환으로 쉬다 라는 형태로 이 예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죠? 자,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조금 少し休んだ方がいいよ라고 하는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나머지는 너무 간단한 단어네요. 자, 待つ, 기다리다. 자, 急ぐ란 동사는 우리가 서두르다, 바삐하다라는 동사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働く. 자, 앞에 동자 사람인이 붙어 있습니다. 사람이 일합니다. 자, 일을 하다. 자, 이렇게 해서 정답 삼 번으로 마크하겠습니다. 자, 파트 오 문제 여기까지 풀이하겠습니다. 다음 파트에서 뵙겠습니다.